자, 오늘 엉아 가져온 게임은 A3 스틸.
Alive. 생생해요 생기가.
아, 진짜 내가 영상을 만들지만 진짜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 어쨌든 이 게임이 넷마블의 기대작도 아니야. 자칭 대작이라는 거. 그나저나 엉아의 친구들이 동시에 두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얼마나 좋겠어. 여기에 게임도 하면서 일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능력을 가진 친구가 있더라고.
게임을 바로 한 손으론 일을 하네요.
분명 잠을 자고 있는데 손가락에 힘을 바짝 주고 타자를 졸라 치고 있어.
은 그렇지. 그때 키보드 위에서 춤을 추듯 움직이는 달인의 화려한 손가락.
이 뭔 개 같은 소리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게임을 하면서 공부도 하고 밥을 먹으면서 똥도 싸고 야동을 보면서 잠도 잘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야.
잠을 자고 일도 하는 이들의 달인. 동료들은 더워서 몹쓸 지경이라고 하네요.
이거 괜찮은데?
すごい。
그래서 친구들도 이 능력을 갖게끔 엉아가 비법을 알아왔어.
여러분도 궁금하셨죠? 모두를 놀라게 한 동시 진행의 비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이것만 하면 모두가 동시 진행의 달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저도 매일매일 이걸로 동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저도 모르게 동시 진행의 달인이 되어 있더라니까요.
와, 이 정도면 진짜 허위 광고 아니냐? 뭐 어쨌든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 있게 해준다는 A3 스틸 얼라이브 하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고 가자는 거지. 아, 넷마블에서 3월 12일 새롭게 출시하는 A3 스틸 얼라이브. 넷마블에서 게임이 나오면 많이들 이런 소리 하잖아. 안 돼. 하지만 해보고 걸러도 나쁘지 않다는 거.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거예요.
진짜 이번에도 유저들의 기대를 저버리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우선 공개된 캐릭터로는 폭딜이 가능하다는 마법사가 있고, 단도를 사용하는 암살자, 망치와 방패를 사용하며 방어력이 높은 수호기사, 활을 사용하는 원거리 딜러 궁수, 내 스타일.
링을 사용해 강력한 폭격이 가능한 움직임을 지녔습니다. 높은 방어력을 지녔습니다. 스며 활을 사용하며 속도감 있는 저전사는 도끼를 사용하며 높은 공격.
진의 방어력을 낮추고 공격력을 높인다는 광전사, 요딴 클래스들이 존재한다는 거. 이 게임의 컨텐츠로는 우선 개인적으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암흑 출몰이라는 게 있어.
암흑 출몰은 붉은 달이 뜨는 순간 펼쳐지는 프리 PK입니다.
이게 붉은 달이 뜨면 아무나 PK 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는데 현질한 친구들에게 만족감 줘야 되잖아.
붉은 달이 뜨면 평화는 사라지고 암흑에 물든 모든 생명은 광복가 되어 서로를 회복할 것입니다.
그럼 VIP를 위한 시간이야. 그리고 검은 등대란 컨텐츠가 있는데 이건 뭐 시련의 탑 뭐 이런 거 올라가는 거 층층이?
내 곁에 동료가 순식
그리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는 검은 수정과 월드 보스가 있다는 거.
배틀로얄 MMORPG.
검은 수정 같은 경우는 지역 곳곳에 검은 수정이 존재하는데 뭐 정화 작업을 시작한다고 하면 던전에 들어가든가 몬스터가 졸라게 나온다든가 그러지 않을까? 길드원과 함께 할 수 있는 건 포르테의 봉인이란 게 있다는 거. 이건 역시 어떤 방에 들어가서 뭐 보스 잡고 그런 거 하겠지. 다음은 많이들 알고 있는 30인 배틀로얄.
배틀로얄은 어둠 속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승리하는 생존 배틀입니다.
아까 암흑출몰에서 붉은 달이 뜨면 과금러들한테 쳐맞았잖아. 이 컨트롤 좋아하는 친구들은 짜증났잖아.
치열한 전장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복수해야지. 그런 친구들을 위한 시간이라는 거. 내가 키우던 캐릭이랑은 그냥 상관이 없어. 내가 키우는 캐릭은 그냥 자동사냥으로 계속 돌아가고 있고, 할 때마다의 새로운 무기를 정하고 최후의 1인이 되면 돼. 이게 4개의 섹터로 나뉘면서 가운데로 점차 점차 모이거든. 그 모이는 사이에 몬스터도 잡고 플레이어도 잡고 하면서 레벨업 하는 거야. 다들 잘 알고 있을 테니까 넘어가는데 그냥 게임 속에 또 다른 게임이라고 보면 돼. 내가 키우는 캐릭터랑은 상관이 없는, 하지만 참가하면 게임 내에 필요한 보상을 주는, 다른 게임과 비교하자면 퀄리티 높은 미니게임. 자, 다음은 소울링커라는 게 있어.
캐릭터에게 부여한 능력 보너스를 지원 세 가지 보상 타입으로 나뉩니다.
일종의 펫이야. 종류로는 세 가지가 있거든. 공격형, 방어형, 지원형. 뭐 하나하나 설명 안 해도 다들 알 거 아니야. 공격형은 공격하고 방어형은 방어 세고, 지원형의 소울링커 같은 경우는 버프나 디버프 건다는 거.
공격형 소울링, 지원형 소울링커는 버프, 디버프를 배치하며 배치 효과로 인해 캐릭터의
이게 또 세 개를 장착을 하고 한 명을 출전시키는 거거든.
능력치 증가가 살발하고 밑에 보면 전설, 일반, 등급 있잖아.
능력치가 상승한 배치 효과를 공격이 가능하며 3명 모두 배치해 강력한 효과를
이 게임이 오픈하자마자의 과금 요소는 이 소울링커가 되지 않을까. 어쨌든 이 게임의 컨텐츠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 이게 또 많은 BJ들이 홍보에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광고비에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이 정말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막 모이지 않았을 거 아니야. 어쨌든 3월의 기대작 중 하나 A3 스틸.
함께 싸울 소울링커 한 명과 반드시
라이브 생생하죠 하루가.
그냥 오늘도 우리 친구들 쌩쌩한 하루 보내라고.
공략, 배치 효과를 모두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A3 스틸 얼라이브 꼴리면 사전 예약하든가.
소울링커는 장비와 스킬.